쪽잠 사진을 또 올리면서 반발을 하고 있다. 인권 중심으로 경영을 하라고 했다고 해요. 유엔까지. 자, 그래서 우리가 좀 초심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테슬라에 왜 투자를 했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시점이 오지 않았나. 오늘은 테슬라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테슬라가 207불, 지난주 금요일날 207불까지 빠져서 다시 200불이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이번 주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테슬라가 200불 밑으로 하락하면 다시 분할 매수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조금 이 부분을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왜냐하면 테슬라가 요즘에 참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 먼저 이 왼쪽에 기사를 먼저 좀 보면요. 테슬라가 뭐 중국의 뭐 1호 매장을 뭐 닫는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 중국 내에서 뭐 점유율이라던가 여러 가지 입지가 좀 흔들리고 있다, 이런 기사들도 좀 나왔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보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트위터 인수를 했잖아요. 그래서 트위터 인수 이후에 뭐 직원들을 뭐 대량 해고를 한다던가 소통이 없는 강압적인 경영 방식으로 인해서 기존 트위터 직원들에게도 굉장히 좀 원성을 많이 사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광고주들도 많이 떠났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GM이나 화이자, 뭐 아우디 등등 이 광고주, 주요 광고주들이 좀 이탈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트위터 자체의 어떤 수익성에도 좀 문제가 있다고 하고, 유료 구독으로 전환을 하려고 지금 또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좀 문제가 많이 있죠. 자, 어쨌든 지금 이런 상황이어서 지금 기존의 트위터 직원들이 머스크가 24시간 근무를 하라는 이 갑질을 하면서 이렇게 회사에서 쪽잠 사진을 또 올리면서 뭐 반발을 하고 있다, 이렇게 기사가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프로그래머였을 때 이렇게 회사에서 먹고 자고 했었던 기억이 있긴 합니다만, 아무튼 저는 제 자의로 했던 거고. 자, 그래서 저는 좀 이 부분도 좀 특이했어. 유엔까지 나서서 인권 중심으로 경영을 하라고 했다고 해요. 네. 유엔까지. 아무튼 이런 상황입니다. 원래 얘기하고 싶었던 건 일단 첫 번째가 중국이었어요. 예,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에서 절대적으로 무시할 수 없는 게 이제 중국 시장인데, 먼저 이 자료를 한번 볼게요. 자, 이 자료는 국가별 전기차 판매량과 시장 점유율을 보여주는 그래프인데, 왼쪽의 그래프가 이제 국가별 이 추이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연도별로 중국의 비중이 어마무시하게 지금 커지고 있습니다. 이 전기차 시장 자체에서. 그래서 오른쪽 표를 보셔도 미국이 전기차 시장에서 이 점유율 비중이 9.3%인데 반해서 중국은 51.7%, 이게 지금 2021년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중국을 썩 좋아하진 않지만 어쨌든 이 전기차 시장, 우리가 또 테슬라를 투자하는 데 있어서 테슬라와 이 중국과의 어떤 비즈니스 관계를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중국이라는 나라가 이 전기차 시장에서 절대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시장이라는 건 우리가 뭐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고요. 자, 그래서 제가 2021년 말고 2022년에는 어떻게 되어 있을지도 좀 궁금해서 자료를 가져와 봤는데, 자, 2021년까지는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에서 중국의 비중이 51.7%였는데 2022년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중국 비중이 57%로 올라갔더라고요. 자, 이 중에서 글로벌 전기차 점유율 순위를 보면 테슬라가 2위입니다. 비야디가 이제 1위이고요. 이 부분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테슬라의 국가별 매출 비중을 보면 미국 매출 비중이 2020년에는 48.2%였고요. 2021년도에는 44.5%로 미국의 매출 비중은 전체적으로 볼 때 이제 줄어들고 있고 중국 매출 비중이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2020년부터 2021년도가 25.7%로 전체 매출의 4분의 1 정도 되고 있고 지금 이 중국 매출 비중이 점점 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테슬라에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이 중국 쪽의 비즈니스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잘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단순히 지금 우리가 200불 밑으로 하락하면 뭐 줍줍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에 앞서서 지금 현재 이 돌아가는 상황을 좀 우리가 파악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지금 중국 내 전기차 시장 점유율 2021년 자료를 보시면 테슬라가 12%였어요. 자, 그런데 2022년 자료를 한번 볼게요. 이 자료가 아마 맞다는 가정하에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2022년 자료를 보면 테슬라의 중국 내 시장 점유율이 6.6%로 줄어들었다는 거죠. 물론 테슬라도 지금 매출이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중국 내 점유율은 점점 줄고 있다는 거죠. 이게 의미하는 바는 점점 커지는 이 중국의 전기차 시장 capa를 테슬라가 더 많이 차지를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좀 이제 부족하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좀 주목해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아까 처음에도 보여드린 것처럼 전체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중국 비중이 점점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중국 내에서 점유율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가 좀 중요한 것 같은데 2022년 기준 테슬라 점유율이 6.6%까지 하락을 하긴 했어요. 물론 이 기간 동안에 코로나 영향으로 이제 테슬라 중국 공장이 잠깐 폐쇄했던 그런 부분들도 뭐 이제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이 부분은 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2022년 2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 전 세계 글로벌 전기차 브랜드 중에서 매출 기준으로 1위 기업은 이제 비야디가 1위고 테슬라가 2위라는 거죠. 이 부분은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제가 삼성증권 리포트를 한번 가져봤는데 이 테슬라가 중국 시장에서 왜 중요한가를 좀 보여줄 수 있는 그 자료입니다. 자, 그래서 이 빨간 줄 친 부분을 한번 보면 중국 공장 판매 비중, 테슬라가 생산하는 그 capa 중에서 중국 공장 판매 비중이 50%를 넘어선 2021년 3분기 이후부터 테슬라의 매출 원가가 급격하게 하락했다는 거죠. 중국 공장에서 많이 생산하면 생산할수록 테슬라 입장에서는 한마디로 더 돈을 벌기 좋은 구조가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왼쪽의 그래프를 보시면 파란색 그래프가 중국 공장 전체 테슬라 판매량 중에서 중국 공장 판매 비중입니다. 그래서 이게 점점 늘고 있다는 거고요. 이 빨간색 그래프가 자동차 부분만 매출 원가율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측에 있는 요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게 점점 내려가고 있다는 거죠. 이 의미가 뭐냐면 중국에서 많이 만들면 만들수록 매출 원가율이 점점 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한 70%까지 떨어졌다는 거죠. 매출 원가율이. 자, 이 부분은 테슬라의 재무제표를 통해서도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매출 원가율 한번 보시면 2022년 1분기 자료를 보면 매출 원가율이 70%까지 하락했다는 거예요. 계속 하락해 왔었죠. 2020년에는 매출 원가율이 한 80% 가까이 됐었는데 중국에서 생산하는 물량이 늘면서 이 매출 원가율이 계속 하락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테슬라에 굉장히 좋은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었는데 그 이후 2022년 2분기와 3분기는 다시 매출 원가율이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매출 원가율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지금 수익성이 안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이건 이제 일시적인 것인지 좀 장기적인 것인지는 우리가 좀 판단해 봐야겠지만 아직까지는 중국 공장이 일시적으로 폐쇄된 영향이 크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오른쪽 그래프도 보시면 2022년 들어서 중국에서 판매되는 내수나 이 도매 쪽 매출이 판매가 크게 줄어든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4분기 실적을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좀 초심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테슬라에 왜 투자를 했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시점이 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이유들로 투자를 하셨을 것 같아요. 뭐 전기차 유망주다, 또는 뭐 자율주행이나 뭐 로보택시 같은 새로운 비즈니스, 혁신 비즈니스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또는 뭐 스페이스X나 스타링크 뭐 이런 게 또 유망해 보여서, 그 다음에 이번에 선보인 뭐 로봇 기술에 대한 기대감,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나는 테슬라에 투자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이런 네 가지 이유들은 다 조금 구체화된 어떤 정량화된 내용은 없고 좀 막연한 이유들이잖아요. 그런데 조금 우리가 이 부분을 좀 더 디테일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테슬라가 전기차 유망주라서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생각해보면, 테슬라는 전기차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이기 때문에 나는 투자했다. 앞으로도 이 점유율 1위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시장의 1등 기업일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만약에 투자를 했다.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 점유율에서 2위로 밀리거나 또는 3위로 밀렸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대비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를 포함해서. 자, 그 다음에 자율주행 같은 경우도 이 자율주행 시장 규모 자체가 얼마나 되는지, 그 다음에 테슬라가 이 자율주행 시장에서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매출과 이익을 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한번 공부해 볼 필요가 있는데, 제가 이거는 예전에 한번 영상으로 다뤘었어요. 그 아크인베스트 자료를 영상으로 다뤘었는데, 이 부분은 사실 지금 다시 보기에는 워낙 시장 자체의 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그냥 참고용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예상 점유율과 매출과 이익을 계산을 한다고 해도 워낙 변수가 큰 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그 다음에 테슬라에 투자한 이유 중에 테슬라의 높은 매출 성장률 때문에 투자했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 과거 매출 성장률을 한번 보면요. 최근 한 3년 정도를 보면 매출 성장률이 굉장히 좋았어요. 막 70%, 60%, 80%. 코로나 때 잠깐 주춤하긴 했지만 다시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테슬라에 투자한 이유 중에서 높은 매출 성장률이다라고 하면 좀 수치적으로 정의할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나는 테슬라의 매출 성장률이 30%가 유지돼야지 계속 보유하겠다. 또는 테슬라의 매출 성장률이 말도 안 되게 하락한다면 매도를 고려하겠다. 뭐 이런 생각을 또 할 수도 있는 거고. 왜냐하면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런 높은 매출 성장률, 이익 성장률 때문에 높은 valuation을 받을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고, 그다음에 네 번째로 타사 대비 높은 매출 이익률이나 영업이익률, 한마디로 수익성 지표가 좋기 때문에 테슬라에 투자하는 이유 중에 하나다. 이 부분도 사실 GM이나 포드 같은 회사들보다도 훨씬 좋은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니오랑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니오랑 수익성 지표를 비교를 해보면 지금 요 세 개만 한번 볼게요. 여기 세 개만 봐도 매출이익률이 포드나 니오보다도 훨씬 좋고요. 포드는 11.36%, 니오는 16.24%인데 테슬라는 gross profit margin 매출이익률이 26%가 넘습니다. 이 과거 자료 기준으로 봐도, 순이익 기준으로 봐도 훨씬 좋습니다. 테슬라가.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테슬라가 더 이상 뭐 꿈을 쫓는 기업이 아니라 실질적인 이익을 내고 있다는 점에서 우리가 돈을 더 잘 벌고 있다. 이 부분을 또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테슬라의 2022년 1분기에 가장 최대점을 찍었었는데 매출이익률이 29.11%, 현재는 25%까지 하락했습니다. 그 이유는 앞에서 제가 설명드렸었고, 영업이익률도 2022년 1분기에 19.21%를 기록했는데 현재는 17.19%로 소폭 이제 하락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향후 매출 성장률이나 향후 이익 성장률 같은 경우는 제가 만든 적정 주가 이 템플릿을 통해서 계속 메모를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매출 성장률 같은 경우는 3개년을 보면 58%, 41%, 22% 점점 낮아지긴 하지만 어쨌든 20% 이상의 계속 성장률을 유지해 줄 것으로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제가 언제 만들었던 거냐면 지금 여기 보시면은 2022년 10월 10일에 제가 만들었었던 자료예요. 이때 테슬라 주가가 223불이었는데 이때 당시에 적정 주가가 186불에서 194불 정도가 나왔었는데, 순이익 성장성 관점에서도 같은 날 제가 해봤을 때 한 180불 정도가 나왔었고요. 순이익 성장성도 20% 이상의 높은 성장성을 유지해주고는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고, 저를 포함한 우리 테슬라 주주분들이 언젠가 테슬라를 매도를 해야 된다라면 그게 언제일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언제 매도를 하면 좋을까? 예를 들어서 나는 테슬라로 뭐 2배를 벌겠다, 3배를 벌겠다, 뭐 이런 목표를 잡고 계신 건지, 아니면은 최근에 테슬라에 투자를 했는데 물렸어요. 그래서 더 하락할까봐 불안해서 아 모르겠다, 팔아야겠다, 매도해야겠다, 이런 뭐 생각하고 계신 분이 또 계신 건지, 또 아니면은 내가 처음에 테슬라에 투자한 이후에 부합되지 않는 어떤 이유가 있는 건지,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테슬라에 이러이러한 것들을 기대하고 투자를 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내 처음 기대에 충족하지 않는 거죠. 그 여러 가지 이유 중에 뭐 일론 머스크라는 굉장히 훌륭한 CEO를 믿고 투자를 했는데 최근에 좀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인다던가 여러 가지 다른 이유가 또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과 테슬라 주식을 계속 보유할지, 아니면은 추가 매수를 할지, 아니면은 매도를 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소통해 보고 싶은 생각에 영상을 만들었고요. 아무래도 우리나라 서학개미 분들 중에서 테슬라 주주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